오늘은 일월 일일 신정이고요. 가볍게 나왔습니다. 여기도 매장이 엄청 커서 다 보려면은 힘들고 <laughs> 대체적으로 보면은 나이 드신 분들 표정은 안 좋네. 남자분들. 여자분들은 좋은데 남자분들은 안 좋아요. 어, 이쁜 강아지들이랑 온 가족들도 많습니다. 우리 개보리. 개보리! <laughs> 매장이 엄청 커요. 사람도 많고. 에이 세컨드. 어우, 매장이 엄청 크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런 거 좋은 거 같아.
아, 이런 거 완전 기모네.
응.
오십 퍼센트 행사네.
어, 이런 거 괜찮은데?
이런 거, 어, 괜찮다. 질도 좋다.
응. 봐봐.
음.
아, 색깔 이뻐.
색깔 이뻐? 그러게, 색깔도 이쁘고,
어, 이 가격이면 괜찮은데?
그거 질도 나쁘지 않네. 한번 입어봐봐.
입어봐야 돼?
입어보면. 검은 거보다 요게 화사하고 좋네. 요런 거는 내가 건조기 안 돌리지.
어.
아, 요건 돌리면 안 되겠다. 내가 딱 눈에 딱 띄잖아.
여자 그거 이제 니트 구분 못하면 이 바보야, 바보.
아, 요즘은, 요즘은 잘해, 그래도. 이건 자켓형으로 나온 거네.
응, 작게 니트인데
음. 음. 이거, 이거.
땡.
음. 근데 요렇게, 이렇게 입기는 많이 하더라고요.
어.
가볍게.
응. 원뿔이래. 그래봐야 하나에 이만 오천 원이야.
그렇지. 삼만 원.
삼만 원.
음.
좋긴 하다.
이거면은 반값이 더 되는 거네. 그지?
응.
어, 오늘 폴햄에서 할인을 많이 하네요. 테리 언니가 여기 모델인가 보다. 어, 이 언니 연기 좀 잘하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처음엔 별로였는데 볼수록 잘하는 것 같아. 어, 가볍게 입긴 좋겠네. 할인을 많이 합니다. 오늘은 폴햄 특집 같아. 폴햄에서 할인을 좀 많이 합니다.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거네, 집에서. 어, 질은 좋네, 되게. 후드 집업. 어, 되게 싸다, 이게. 가볍고. 편안하게 입긴 좋겠다. 정한이 하나 사주면 좋겠는데? 이런 거? 나쁘지 않아. 어우, 좋을 것 같다, 이거. 요것도 좋고, 요것도 좋을 것 같아. 좀만 참아. 여기는 이렇게 있어야 돼. 너 짖으면은 큰일 나니까. 음, 이따가 간식 줄게. 입맛 다시지만 말고. 좀만 참아. 코듀로이 tapered 팬츠. 골덴 바지 같은데? <laughs> 스퀘어원이 생각보다 엄청 넓네요. 아, 한잔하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현대카드 엠포인트 오십 퍼센트 할인된다. 오십 퍼센트 사용? 매장이 상당히 넓습니다. 타코야끼도 하나 샀고, 아메리카노는 보리 때문에 못 돌아가서 밖에 나와 있습니다. 어, 스퀘어원 저희가 너무 넓고 커요. 어, 지하까지. 이, 어우, 아찔하네 이거. 어우, 찌양 언니가 두 번 왔다 간 집이래네. 어, 물레 돈가스인가 봐요. 고동경양인데, 고동경양? 청년다방도 있고,
아까 코레 것도 괜찮았는데
남산, 남산 돈가스도 있고, 사람이 많네요. 하여튼 그리고 명품 계란빵, 계란빵이네, 계란빵.
오늘은 나 잘 따라다니고 말도 잘 듣고 칭찬을 좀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기본, 기본을 하면서 칭찬을 바라면 돼, 안 돼?
어떻게?
기본하면서 칭찬을 바라면 돼, 안 돼?
기본이야? <laughs> 엄청 잘한 것 같은데.
아빠 못해.
오늘 엄청 잘했는데 기본이 되네. 그래도 기본, 기본한 게 어디냐. 항상 그러니까 나는 기본을 못했네. <laughs> 아, 오늘은 기본을 했습니다. 매장이 전체적으로 넓고 좀 사람이 많아도 좀 쾌적한 게 있네요. 어, 스퀘어원에 자주 오기는 하는데, 음, 일반 요즘에는 이제 송도 쪽에 송도 프리미엄 아울렛이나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 거기 가는데 스퀘어원이 겨울에는 좋은 것 같아요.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이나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이나 송현나 좋기는 한데 겨울에는 좀 추워. 실내에 쇼핑을 하려면 여기가 좋은 것 같고, 음, 그렇네요.
영수증 필요하실까요?
네.
제품 택 제거 안 하시면 교환 환불 가능하시고요. 이 주 안에 결제하신 카드랑 영수증 가지고 오시면 되세요.
네. 네. 어, 오늘 주연이가 쇼핑한다고 반팔 입고 아주 기분도 좋고 춤도 한번 춰봐요. 춤도 한번 춰줘요. 어, 예. 에잇세컨드 슈퍼 세일을 일월 팔일까지 한다네. 근데 육십 퍼센트까지는 다 아닌 것 같아. 미끄럼틀, 미끄럼틀 이용해서 요 이제 밑으로 쫙 이렇게 떨어지는, 이렇게 해서 요 밑으로까지 여기, 여기로 딱 떨어지게 돼 있어. 네, 이제 쇼핑을 다 하고 지금 주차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쇼핑은 재밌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고 힘도 빠지고 돈도 빠지고. <laughs>